자, 등비수열 다음 값이 수렴하도록 하는 x의 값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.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진수 자리에 x가 들어갔어요. 그래서 진수 조건에 의해서 x값은 양수다라고 하는 거 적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 가지고 문제를 풀게요. 얘 같은 경우에는 r도 그 다음에 첫째 항도 r인 똑같은 r의 n제곱꼴이에요. 그래서 로그 3의 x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거나 같다라고 써주시면 되고요. 양변을 1씩 다 더할게요. 그러면 0 로그 3의 x 여기는 2 이렇게 되고요. 0과 1을 로그 3으로 바꿀게요. 그러면 로그 3의 진수 자리에 1을 쓰는 게 0이 되는 거죠. 얘랑 똑같은 거죠. 그 다음에 2도 바꿀게요. 로그 3의 3의 제곱이 되는 거고 3의 제곱은 9가 되고요. 이제는 밑이 로그 3으로 다 똑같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진수끼리 답만 써주시면 되겠죠. 1, x, 9 이렇게 써주시고요. 1과 2 공통된 범위인 1과 9 사이에 x가 있는 이렇게 써주시면 정답이 되겠네요.